안녕하세요. 제주대학교 경영대학원 문화예술경영학과에 재학 중이며 춘삼이 삼팔이 복순이를 공동 기획한 김신익이라고 합니다. 수족관에서 갇혀 살다가 고향인 바다로 어렵게 돌아간 돌고래들이 잘 살고 있을까요? 안타깝게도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. 오늘 저희가 마련한 전시회를 통해서 온갖 위험에 몰린 제주 남방 큰 돌고래들의 현실을 많은 사람들이 알게 되고요. 그 상처를 함께 치유해 나갈 방법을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. 인간과 돌고래 공존을 희망하는 이야기가 담긴 이번 전시는 지난 11월 1일부터 오는 30일까지 대정읍에 있는 무릉외갓집에서 만날 수 있는데요. 이번 전시는 문화기획자와 문화예술행정가로서의 역량을 키워나가고자 하는 제주대 문화예술경영학과 대학원생들이 직접 기획하고 준비했는데요. 제주 큰 남방 돌고래 비봉이가 최근에 방류되면서 한국에서 더 이상 이제 큰 남방 돌고래가 수족관에 없게 됐습니다. 그래서 이 돌고래들이 대정 앞바다에서 자리를 잡게 됐는데, 돌고래들과 사람들이 아무래도 그 공생하는 부분에 있어서 서로가 방해되지 않고 어떻게 하면은 잘 살아갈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하다가 기획을 하게 되었습니다. 전시 제목이기도 한 춘삼이, 삼팔이, 복순이는 수족관에서 돌고래 쇼를 하다가 바다로 야생 방생된 돌고래들입니다. 서귀포시 대정읍에서 아기 돌고래들과 함께 헤엄치는 모습이 자주 목격되고 있는데요. 지난 8월엔 국내 수족관의 마지막 남방 큰 돌고래 비봉이가 제주 바다로 방류되었는데요. 바다로 돌아간 이들의 행복하길 바라지만 현실은 녹록치 않습니다. 기후위기와 늘어나는 해양 쓰레기, 관광용 선박의 위협 등 여러 가지 문제로 남방 큰 돌고래의 삶은 위험에 처해 있는데요.
원래 제주 전역이 남방 큰돌고래 서식처인데 여러 가지 연안 난개발 사업이라든가 해양 오염이라든가 또 선박 물동량이 늘어나면서 돌고래들이 살 수 있는 바다 영역이 점점점 줄어드는 거죠. 그러다 보니까 원래 제주 전역에서 골고루 발견되던 돌고래들이 이제 대정읍이나 구좌읍 일대에서만 주로 발견되는 등 서식처 감소로 인해서 원래 꾸준히 개체수를 늘려야 함에도 불구하고 개체수가 늘어나지 못하고 그런 감소하는 현상이 발생하기도 하고요. 또 최근에는 이런 선박과의 부딪힘 또는 해양 쓰레기에 얽혀서 부상을 입는다든가 이런 개체들도 계속 발견이 되고 있어서 문제가 심각한 상황입니다.
이러한 사실을 많은 사람들이 공유할 수 있도록 전시장에는 남방큰돌고래 보호 캠페인을 위한 자료도 비치되어 있습니다. 이번 전시회는 유화, 수채화, 드로잉 등 다양한 회화 장르로 진정한 자유의 의미와 고래 몸짓을 화폭에 담았습니다. 춘삼이, 삼팔이, 복순이 전시회는 김현주, 김남훈, 김품창, 최민서, 생사, 그리고 작가그룹 우먼제 등 제주에서 시각예술 분야에서 활발하게 활동 중인 작가들이 참여했습니다. 저희의 전시 취지를 적극 공감해 주시고 참여를 해주신 김품창 작가님인데요.
제 그림의 제목은 어울림의 공간 제주 한상입니다. 이 제주도에 와서 인간과 자연과 동물들이 같이 어울려 사는 세계. 그러다 보니까 어떤 그 영역이라는 거, 고래가 사는 영역, 그 다음에 그 노루가 사는 영역, 하늘에 사는 어떤 그 영역의 어떤 그런 구분을 다 깨고 같이 어울려서 공존하는 세상을 이제 표현하고 있습니다. 우리가 앞으로도 우리 인간이 살 수 있는 어떤 세상은 그 자연이 그대로 보존돼야 되고 그 인간과 동물과 이 자연 환경이 같이 어우러져야 되는데 그게 이제 뭐 훼손되면은 우리가 결국은 인간이 존재할 수 없는 어떤 세상이 되거든요. 그래서 어떤 그 취지가 굉장히 좋다고 생각해서 참여하게 됐습니다.
시선이란 작품으로 이번 전시에 참여한 김현주 작가입니다. 김현주 작가는 이번 전시 기획에 맞추어 그림을 그려주셨습니다.
세상을 바꾸는 데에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 중에서도 미술은 비폭력적이고 온화하게 사람들을 이끄는 힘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저는 항상 제 그림에 사회적인 메시지를 담으려고 노력하는 편인데요. 이번 전시회의 주제는 돌고래고 저는 그 돌고래를 환경오염으로 해석을 해보았는데 요즘 많이 화두가 되고 있는 플라스틱이라던가 해양오염, 돌고래 전시 이런 쪽으로 관련해서 작품을 그려보았고 누군가에게는 사회적 메시지가 전달될 수 있고 누군가에게는 경각심이 될 수 있는 그런 작품이라고 설명드리고 싶습니다.
이번 작품은 작가그룹 우먼제의 침묵의 색, 하얀이라는 작품인데요.
생물이 살아갈 수 없는 생태계인 끝자락에 있는 걸 백화현상이라고 하기 때문에 그 부분을 저희가 영상이랑 이런 그림과 영상으로 좀 표현을 해봤고.
주변을 더 살펴보고 주변에 벌어지고 있는 우리의 삶 속에 있는 그런 환경을 더 바라봐주고 더 알아봐 주셨으면 하는 마음이 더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.
춘삼이 삼팔이 복순이 전시는 11월 한 달간 무릉외갓집 전시장에서 오전 10시부터 오후 6시까지 만나볼 수 있습니다.
이 생태계에서 참 이 고래들이 플라스틱이라든지 이런 것들 때문에 굉장히 괴로워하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자연 생태 환경을 좀 더 보존하고 이래야 되지 않을까 생각은 드네요.
사람들과 동물들이 같이 공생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, 아무래도 각자의 그 영역 안에서 서로 방해되지 않고 함께 어울리면서 살아갈 수 있는 방법들을 많은 사람들이 고민을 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. 지금도 푸른 제주 바다 어딘가에선 남방 큰 돌고래들이 헤엄치고 있습니다. 다만 그 돌고래 중 일부는 고통에 힘겨워하고 있고 그들의 서식지는 점점 줄고 있는데요. 돌고래들이 자유롭게 제주 바다를 헤엄치며 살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? 이번 전시를 통해 많은 분들이 인간과 돌고래 공존에 대해 생각해보고 각자의 삶을 되돌아보는 계기를 마련했으면 좋겠습니다.